그만두시지. 꼼수를 쓸 거라곤 예상했는데 이렇게 치사한 짓 따위 안 해도 내가 상대해줄게. 언제가 좋댔지? 걱정하지 마. 승리는 양보할 테니까. 원한다면 너희들 모두한테 1승씩 선물해주지. 그걸로 됐지?
너한테서 1승을 받은 다음 곤하고도 싸울 생각인데?
곤하고 싸우고 싶으면 너희가 곤의 스케줄에 맞추라고. 그럼 그 녀석은 흔쾌히 싸워줄 테니까. 이건 너희하고 나의 약속이야.
<laughs> 좋아. 너희가 순순히 싸워주기만 한다면야 우리도 이렇게 손에 때 묻히지 않고 좋지 뭐.
지금부터 우리랑 등록하러 갈까? 그럼 이 녀석은 얌전히 너한테 넘겨줄게.
네네, 분부대로 합죠. 대신 명심해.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이야. 5월 29일. 자, 이제 됐지?
어, 이제 데려가도 좋아.
아, 다시 말해두지만 이번 한 번뿐이야. 만약 약속을 어기면 그게... 아니다. 뭐 됐어.
뭐야, 궁금하잖아.
만약 약속을 어긴다면 어떻게 되지?
여기서 말해봤자 별 의미 없잖아. 그냥 약속이나 잘 지키라고.
키르아.
어?
그 녀석들이 키르아 너도 협박한 거지? 비열한 놈들.
어, 어쨌든 무엇보다 스승님의 허락이 떨어져서 다행이야.
하지만 그 녀석들이 또 즈시한테 그런 짓을 할까봐 걱정돼.
괜찮아. 걱정할 거 없어.
오늘 키르한테 이기면 6승, 내일 곤한테 이기면 7승, 그리고 세 번만 더 고만고만한 녀석을 찾아서 이기면 <laughs> 플로어 마스터가 되지. 그럼 평생 부와 명예가 약속되고 내 인생은 활짝 피는 거야. <laughs>
움직이면 죽는다. 낸을 사용해도 죽는다. 소리를 내도 죽는다. 알았으면 천천히 눈을 감아. 약속을 어기면 어떻게 되는지 이제 알았어? 알았으면 천천히 눈을 떠. 그리고 거울 속 날 보면서 잘 들어. 다신 그 더러운 낯짝 들고 내 앞에 나타나지 마. 약속한 거다.